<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아들하고 둘이서 경운기 끌고 가가지고 배추 뽑아가지고 올 겁니다. 이제 날이 추워지니까 이제 김장할 철이죠. 그래서 이 구루마 끌고 가자. <laughs> 요 두 놈 다 여기다 밖에 햇빛에다가 아예 넓은 곳으로 내놨습니다. <laughs> 예, 이제 경운기 끌고 밖으로 와서 이제 배추를 뽑아가지고 술에다 씻어가지고 실어가지고 경운기로 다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게 한 50포기 정도 남아있는데 20개, 23개는 친구 줬습니다. 제가 늘 신세를 많이 지고 있는 친구한테 주고, 무도 두 박스 챙겨주고, 지금 한 30개 정도만 일단 뽑아 가지고 챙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누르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쉬운 걸 왜 못해? 어? 김도 아빠가 다 실어놨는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게 어렵단 말이야? 어? 허리 힘주고, 손목에 딱 힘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쩌저쩌저. 이렇게 해가지고 씌우면 되잖아. 그지?
네, 끌게요.
아, 시끄러. 야, 이건 진짜 크네. 축구, 농구공만 하다, 농구공만 해. 진짜 크네, 이거는. 손으로. 한쪽 손으로. 자꾸 한쪽 손으로 찍고. 네. 자, 이쁘게 잘 됐죠? 원래 제가 이런 거 선수입니다, 선수. <laughs> 그래, 그래, 안 그래? <laughs> 우리 아들은 표정이 뜨뜨름한 표정이네. 배추를 뽑아 가지고 경운기다 이렇게 실어 놨습니다. 한 60포기 정도 됩니다. 60포기 되는데 이걸 지금 해놨다가 제가 혼자 하려고 했더니 소스, 양념 소스가 아직 준비가 안 돼 가지고 그냥 이대로 뒀다가 집사람이 지금 저 마산 처가댁에 가 있으니까 오면은 다음 주 토요일 날 오면은 그때 작업을 해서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야들 넓은데 강아지를 내놓으니까 햇빛 보고 일하니까 좋네. <laughs> 예? 네? <laughs> 자라. 응? <laughs> 아유, 자식. 저놈들 데리고 온 지가 12년 됐는데 우리 집에 들어온 지가 벌써 나이로, 사람 나이로 치면은 한 50살 넘었을 건데, 여기 시래기 엄지에다가 시래기 얇게 깔아 가지고 말려놨습니다. <clears throat> 한동안 이렇게 있어야 될 겁니다. 아마 비만 안 오면 그냥 이대로 둘 생각입니다. 이대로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말라버리게. 나중에 보고 위에 살짝 마르면 한번 또 뒤집어 놓으면 되니까. 원래는 이제 뜨거운 물에 데쳐 가지고 또 잘라 가지고 고추장으로 이렇게 그 뭐죠, 뭐 된장으로 버물러 가지고 비닐봉지 안에서 넣어 가지고 그렇게 보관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냉장고도 들어갈 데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말리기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뭐 되지. 절반은 제가 친구 줬습니다. 절반은 우리가 먹으려고 제가 또 이렇게 해놓은 거고. <laughs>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축복합니다.